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딩모니입니다. 오랜만에 마이크를 켜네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올림픽도 시작했고 지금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더 커져서 아예 헤즈볼라와 이스라엘의 싸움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먼저 파리 올림픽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파리 올림픽과 관련되어 있는 신기한 이야기 세 가지를 준비했고요. 예를 들어서 왜 파리 올림픽이 지금 역대급 자린고비 올림픽이라고 불리는지, 또 이들이 센강에 집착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파리 올림픽의 이야기, 역대급 자린고비 올림픽 파리 올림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프랑스는 이번 파리 올림픽을 개최하기 위해서 한 팔십이억 달러에서 많게는 백억 달러 정도 썼다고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많게는 한 십삼조 원 정도를 쓴 거죠. 어떠세요? 좀 많이 썼다라고 느껴지시나요? 뭐 사실 조 단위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잘 체감이 안 되긴 하는데요. 일단 액수로만 봐서는 사실 프랑스가 꽤 아낀 거예요. 다른 올림픽에 비해서 절약을 많이 했죠. 그래서 파리 올림픽이 좀 자린고비 올림픽이다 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지금 파리 올림픽이 한 십삼조 원 쓴 거잖아요. 근데 다른 역대 올림픽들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요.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은 백칠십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삼조 원을 썼어요. 파리보다 십조 원을 더 쓴 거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열렸던 이공이공 도쿄올림픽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돈 많이 썼습니다. 무려 이십육조 원, 파리 올림픽의 두 배를 썼어요. 자, 그런데요. 사실 이 올림픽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흑자를 내는 게 되게 어려운 행사래요. 경기장도 지어야 되지, 숙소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기반 시설도 재정비해야 되고. 근데 막상 올림픽의 인기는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파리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요, 좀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진행을 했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천구백팔십사 년에 열렸던 미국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이 구억 달러 이익을 본 올림픽으로 유명하고요. 가장 경제적으로 실패했다라고 보는 올림픽 중에 하나가 최근에 열렸던 이공이공 도쿄 올림픽이에요. 손해가 한 삼백억 달러, 사십조 원가량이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자린고비 올림픽, 파리 올림픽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어서는 파리 올림픽에서 최초로 등장한 신규 종목들과 지금은 사라졌지만 과거에는 존재했던 이색적인 올림픽 경기들에 대해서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새롭게 만나볼 수 있는 네 가지 종목이 있는데요. 브레이킹, 스케이트보드, 스포츠 클라이밍, 그리고 서핑입니다. 일단 브레이킹이 가장 신기하죠. 브레이킹은 브레이크 댄스를 말하는데요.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김홍열 선수가 이번 브레이킹 종목에 출전한다고 해요.
기대되고요. 또 서핑 종목이 좀 특이합니다. 보통 파리 올림픽이라고 하면은 파리 시내에서 뭐 그게 아니라도 최소한 프랑스 땅 안에서는 올림픽 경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서핑은요, 프랑스 땅에서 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섬에서 합니다. 프랑스령 타히티라는 곳의 테아후푸라는 곳이에요. 테아후푸는 세계 최대 파도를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파리 올림픽의 서핑 경기는 바로 이곳에서 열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사라졌지만 과거에는 있었던 좀 특이한 올림픽 종목들 소개해드리면요. 일단 줄다리기가 있더라고요. 줄다리기는 천구백 년 파리 올림픽 때 등장을 해서 천구백이십 년까지 뭐 꽤나 오랫동안 올림픽의 정식 종목이었어요. 마치 오징어 게임이 생각나는 그런 경기고요. 그 다음에 또 열기구 레이싱이라는 것도 올림픽 종목이었어요. 근데 열기구 레이싱은 딱 일 회 만에 정식 종목에서 빠졌는데요. 왜냐하면 열기구가 굉장히 느리잖아요. 그래서 박진감도 좀 떨어지고 재미도 없고 해서 일 회 만에 없어진 올림픽 종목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리올림픽에서 가장 논란이 됐던 부분이죠. 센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이번 파리올림픽의 개회식에서도 그랬고 철인 삼 종 경기 종목의 수영 종목도 그렇고 굉장히 프랑스가 약간 센강에 집착 아닌 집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역사를 좀 살펴보면요. 센강은 지금으로부터 한 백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사람이 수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였대요. 그래서 천구백 년에 개최된 파리 올림픽에서는 실제로 수영 종목이 센강에서 문제없이 치러졌었대요. 하지만 산업화, 도시화 등 때문에 센강의 수질은 계속해서 안 좋아졌고요. 결국에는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파리 센강에서의 수영은 아예 금지가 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파리 시장이 다시 센강을 수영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보겠다라고 자신있게 말은 했지만 실패했어요. 그리고 지금인데요. 물론 이 파리 올림픽을 센강에서 치르기 위해서 파리시가 센강 수질 개선을 위해 한 이조 원 정도를 썼대요. 뭐 엄청 쓴 것 같기는 한데 아마 모든 경기가 끝날 때까지 센강의 수질 논란은 계속될 것 같네요. 끝! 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과 함께 파리 올림픽의 신기한 이야기 알아봤는데요. 요즘 우리나라 선수들이 경기하는 모습 정말 재밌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탁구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기 재밌게 보셨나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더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